말씀의 제목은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됨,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됨이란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지금 유대 땅에 이제 머무르게, 머무르고 있습니다. 한 가지 소식이 들려오죠. 블레셋 국경 지역에 있는 그일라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동네에, 그 동네는 이제 블레셋 지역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밀을 추수할 때가 되면 항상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그 타작마당에서 밀을 다 가지고, 가지고 가는 거예요. 사람들 물론 죽였겠죠. 어, 이 소리를 이제 다윗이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가서 블레셋을 칠까요? 했더니 아, 내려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더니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지금 유다 땅에 있는 것 자체만도 불안불안하고 두려운 일인데 우리가 그곳에 가서 그 사람을 돕고 일이 크게 벌리게 되면 우리의 목숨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바로 실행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소리를 들은 게 아니고 다윗은 사실 이 사람들의 소리를 통해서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같이 동행했던 사람들과 내려가게 되죠. 한마음 한뜻이 된 겁니다. 다윗은 함께한 사람들과 그일라로 내려가서 크게 승리하였고 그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레셋에 있는 가축들도 같이 가져오게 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이 전에는 도엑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이간질을 해가지고 일러 바쳐서 큰 일을 치르게 되는데 요번에도 그 어떤 사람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사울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사울의 군대가 다윗을 에워쌀 수 있도록 이제 사람들을 모으게 되죠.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비아달이 가져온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묻습니다. 그들이 내려올까요? 하고 물었더니 내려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일라 사람들 우리를 넘길까요? 했더니 넘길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상처받았을 것 같아요. 도와줬는데 어, 자기를 자신들을 어, 사울에게 넘기니까 뭐 상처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 분명히 그전에는 어, 아둘람굴에 있을 때는 사백 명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육백 명으로 늘어났어요. 어, 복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항상 사람이 모입니다. 그제 이제 목사님하고 당회가 있었어요. 뭐 당구장에 있다던 소리입니다. 갔더니 사람들이 바글바글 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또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배 목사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건가? 그래서 어, 당연하죠. <laughs> 나 때문 아니고? <laughs> 음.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주복교회라는 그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은 거죠. 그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주셨던 능력을 가지고 귀신도 또 쫓아내고 능력을 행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일을 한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이 교회 안에 복이 된, 복된 교회 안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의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이 모이는 모든 곳에 그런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있는 곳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분명히 사백 명이었는데 이제는 육백 명이 된 겁니다. 또 그 어떤 사람이 다윗이 그곳을 떠났다고 하니까 다시 사울은 돌아켜서 자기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지막 말씀 보니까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고 십광야라는 그런 골짜기도 머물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사울은 다윗을 쫓아다녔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좀 더 상고하겠습니다. 그일라라는 지역은 유다 땅입니다. 사울이 통치해야 될 그런 곳이죠. 그일라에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것은 그 나라에 위기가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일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조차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었겠죠. 너무 외곽지니까. 문제가 생긴 지역을 도울 생각은 하지 않고 온통 마음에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그런 사울의 모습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다윗은 백성들의 피해를 입거나 고통을 당할 때 가만히 두고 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들을 도울 수 있을까 하는 마음들이 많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려가서 그들을 구원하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지역에 구원하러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 아래 형제이고 자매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어려움에 있을 때에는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그 응답으로 인해서 그일라를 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다윗을 향해서 내려가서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다윗이 묻고 요청했을 때 내려가라고 이야기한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다윗 동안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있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남을 돕고자 할 때 그냥 우리의 마음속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그건 우리의 몫인 겁니다. 다윗은 그 몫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죠. 우리 교회에서 응답받는 삶보다 응답되어지는 삶이 복되다고 늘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응답을 이룬 사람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윗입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다윗이 내려갈까요? 라고 물었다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준 사람입니다. 내가 누구를 보냈고 할 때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를 보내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들리게 하셨을 때에는 그 사람에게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내려고 하는 마음의 감동을 모든 사람에게 주셨지만 그 감동에 응답한 사람은 다윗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향유를 드렸, 예수님께 향유를 드렸던 우리 마리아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향유를 드린 사람은 마리아 혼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감동도 다 갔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실천한 사람, 행동으로 옮긴 사람은 마리아, 마리아였다는 거죠. 그것처럼 그일라를 구원하고자 했던 감동을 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창세기의 모든 동물들을 이름을 짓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동물들을 아담에게로 이렇게 이끌어갑니다. 말씀해 보니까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지은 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습니다. 마음에 흡족하셨던 거죠. 우리에게는 끊임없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안에서 들려주고 있고 또 우리 귀를 통해서도 들려질 때가 많습니다. 얼마나 우리는 그 감동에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또 실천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다윗을 통해서 그일라를, 그 일을 행하고 싶, 그일라가 그 일이었네요. 그죠? 그 일을 행하고 싶지 않았다면 그일라의 소식이 다윗의 귀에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들으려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게, 행하시는 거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다 귀가 있지만 듣고 행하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말들을 듣고 삽니다. 그러나 그 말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그냥 스쳐가는 언어인지 참 분별하기가 쉽지 않죠. 가끔 누군가를 돕고 싶거나 소식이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곧바로 전화해 보십니까? 아니면은 그 궁금을 해소하기를 원하십니까? 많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생각났었어도 나중에 해야지 하다 보면 결국에는 못할 때도 많죠. 우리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런 감동이 있을 때 어, 그냥 궁금한 정도로만 생각하면 그 순간은 지나고 말죠. 마음에 오는 감동을 실천하는 것은 그 감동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따라가는 것과 똑같은 거죠. 바로 하나님과 교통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안에 울려 퍼지고 있는, 감격하고 있는, 감동하고 있는 이 이야기들이 실천으로 옮겨질 때에 하나님의 일들이 시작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의 시작은 순종입니다. 그리고 순종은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나서 전화를 했더니 그 사람을 통해서 더 좋은 것들을 가져가게 되더라고요. 더 은혜를 가져가게 되고 또 그 소식을 통해서 더 감사함이 많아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도움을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마음을 함께 했더니 그 사람이 아주 긴 시간 동안 고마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는 그냥 한 것 같지만, 그냥 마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그냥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것들을 통해서 더 크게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응답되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일라로 돕고 싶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저들을 구원하고 싶었지요. 다윗이 기도를 통해서 어찌하면 좋을까요? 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려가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은 그 응답에 순종했고 또 그일라의, 그일라라는 동네에 다윗이 응답이 되어 주었죠. 반대로 사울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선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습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어요. 하나님과의 모든 통로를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들을 수 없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통로를 차단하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단순히 귀를 막아서가 아니라 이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께 가있지 않으면 결코 들을 수 없는 거죠. 성령의 음성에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음의 울림에 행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는 순종이 되겠죠. 그 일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큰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에 많이 반응해야 되는 이유는 이 반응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과의 교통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지니고 싶은 마음 많잖아요. 더 가까이 지니고 싶은 마음이 많으면서 마음에 감동된 것들을 차단하고 있다면 그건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 감동에 그 응답에 순종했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싸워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에게 승리한 전리품을 가축으로 끌고 오게 되죠. 하나님이 주신 응답의, 응답의 결과는 그일라의 구원이었고 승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완전하게 완전한 결과가 나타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고 굉장히 감동하셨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렇게 마음에 감동을 줬는데 다윗이 내, 내 종 다윗이 내 감동한 대로 그대로 행하였더니 이런 아름다운 결과가 나타났네 하면서 좋아하셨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마음에 품었던 일들을 다윗을 통해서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전부를 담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가셨고 온전히 하나님을 나타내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사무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했던 하나님의 종이었죠. 이제는 다윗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왕이라고 세워놨던 사울은 엉망진창이었잖아요. 세우지 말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후회했다 그랬어요. 그러나 다윗을 보고 다윗이 그대로 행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행복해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이고 성전이 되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겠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고 있습니다. 담고 있어요. 그 담고 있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죠. 그리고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똑같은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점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건축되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유다 땅에 온 사실을 사울에게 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참 나쁜 사람이죠. 그런 이 나쁜 사람이 더 나쁜 사람에게 이야기를 해서 더 나쁜 짓을 지금 하게 하고 있습니다. 군사들을 대동했고 다윗을과, 다윗과 그 사람들을 이렇게 가둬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알았으면 그냥 도망가면 되잖아요. 그런 하나님이 다시 묻습니다. 물었고 피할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거죠. 하나님이 그일라를 도우라고 하셔서 도왔고 내려가서 그일라를 구원해라 해서 구원했고 그일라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했을 뿐인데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사울에게 넘길 거라고, 넘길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그냥 죽도록 놔둬야 되는 거 아닌가? 블레셋이 죽이기 전에 내가 가서 먼저 죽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나쁘잖아요. 기분 나쁘고. 근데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아시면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셨죠. 모든 인간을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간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과 상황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하고 넘겨줄 것을 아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왜 그랬을까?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상처 입은 백성이었어요. 늘 블레셋과의 국경 지역에 있으면서 늘 이런 일들을 당했던 거죠. 얼마나 많이 시달렸겠습니까? 추수할 때 정말 기분 좋게 추수해서 가족들끼리 좀 배불리 먹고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그냥 뭐 좀 해놓으면 와서 쳐들어와서 다 응? 그걸 긁어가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죠. 늘 약탈당했고 두려워했고 고통 가운데 머물렀던 그일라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우리의 표현으로 보자면 짠한 거예요. 그들은 보호받아야 되는데 사울을 통해서 보호받아야 되는데 보호받지 못하고 사울을 보니까 백성에 대한 관심은 없고 온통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만 있기 때문에 소외될 수밖에 없죠. 나라로부터 소외되었고 굉장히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두고 보고 계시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그일라 백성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하신 겁니다. 내 백성을 살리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의 표현을 다윗을 통해서 하셨던 거죠. 두 번째는 왜 배신하는 그들을 구원해야 했나? 다윗만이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놉 성소에서 다윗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도엑이라는 사람을 봤어요. 그가 분명히 이럴 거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럴 거라 알았으면 그냥 보내버렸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 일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 섭섭한 마음이 들 수는 있겠지만 이러한 일들이 그들도 살고 다윗도 살 수 있는 거죠. 그들이 사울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 때 그일라 사람인 어떤 사람이 이 일을 사울에게 전했을 때 사울은 돌아서서 갔습니다. 사울은 자기 편을 죽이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일렀으니까 아, 저들은 내 편인가 보다 하고 죽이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다윗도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 마음 같아요. 부모 마음. 제가 이제 조그만 시골 교회에 이렇게 간증을 해야 될, 해야 될 일이 생겨서 이제 그 일을 이제 부모님들이 계신 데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간증을 하러 한 시간 하러 가게 됐어요 라고 이야기했더니 저희 아버지가 별로 신앙도 좋지 않은 분이 어, 내가 들어보니까 간증을 들어보니까 맨날 핍박 당했던 거, 남편한테 뒤지게 맞았던 거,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하더라. 가서 아버지를 많이 까라.
전체적인 이야기를 다 할 수 없지만 결론은 그거였어요. 아버지가 괴롭혔고 막 비 오는 날 성경을 막 마당에 던지고 엄마도 던지고 막 그, 그저 옛날에는 이게 마당이 다 흙이었거든요. 그 새벽에 막 질질 끌고 가고 막 이런 모습을 봤어요. 그 이야기 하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엄청 은혜 받을 거라고. 제가 봤을 때 아버지가 간증 집회를 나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부모 마음이었던 거예요. 자식이 그런 곳에 가서 간증 집회 한다고 그러니까 나는 좀 망가져도 괜찮으니까 네가 좀 가서 이렇게 응? 이런 게 은혜라고 하니까 가서 한번 해봐라 하신 거죠. 다윗의 마음이 부모 같고 하나님의 그 마음이 다윗의 마음에 가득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윗, 다윗은 참 큰 사람 같아요. 굉장히 큰 사람. 이해의 폭이 넓고 관용이 넓고 품는 마음이 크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인지 말씀해 보니까 분명히 아둘람굴에서는 사백 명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육백 명이 그곳을 떠났습니다. 갑자기 이백 명이 어디서 생겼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일라를 도왔잖아요. 그일라에 있던 사람들이 다윗의 정의를 본 거죠. 다윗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본 거죠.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가면 하나님으로 충만할 수 있겠구나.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겠구나 하는 것들을 보게 되지는 않았을까. 우리는 교회 일을 하면서도 손해봤다고 여긴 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입니다. 좀 손해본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조금 손해볼 수도 있겠죠. 조금 억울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 일에 참여할 때, 주의 일을 할 때 그 손해는 손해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는 동참하는, 내가 너를 위해서 지금 모든 것들을 이루고 있다 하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면 좋겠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희생이고 섬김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빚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작은 일이건 큰 일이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질 않나. 우리의 작은 섬김이 다른 사람들 행복하게 하잖아요. 수도원에서 하고 있는 그 얼마나 정신이 맛있습니까? 그분들의 작은 섬김이 남을 행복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희생이 다른 사람을 살리고 더 행복하게 한다는 사실을 믿고 따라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